반갑습니다. 여수입니다. 일가 여러분, 암계공이 만드신 그 유복손 별급문을 찾읍시다. 터키를 그 여행을 해보면은 그 소아시아 반도의 그 찬란한 고대 문명의 흔적을 보고 놀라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아, 그 이런 줄 몰랐다 하는 사람이 많죠. 이집트의 피라미드, 인도의 타지마할, 중국의 그 뭐 병마용이나 비림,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가 있기 때문에 그 나라들이 지금은 뭐 낙후된 후진국이지만 해도 고대의 찬란한 문명국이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. 이 우리 가문들도 마찬가지죠. 전주 순천간 그 이십칠 번 고속도로 오수 아이씨를 전주 쪽으로 그 올라와서 한 일 킬로미터도 채 못 가서 오른쪽으로 보면 그 숲속에 그 묘소 한 기가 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묘소하고 관계된 얘기를 잠깐 좀 하려고 합니다.
그 묘소는 중랑장공파 구세 통덕랑공 최윤조의 묘소로 왼쪽에 부인 순창설씨 제단도 함께 있다. 통덕랑공은 암계공 최연손의 장남으로 설충란의 딸과 혼인하여 순창에서 처가살이를 하다가 부장공 최완을 유복자로 남기고 천사백구십구 년 이십 세 젊은 나이로 사망하였다. 시월 말에 부인 순창설씨 또한 부장공을 낳고 출산 후유증으로 사망하였다.
이제 막 그 평양서윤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온 암계공은 순창에서 그 유복손이 태어났는데 며느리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그냥 태어나자마자 고아가 돼버린 그 부장공한테다가 그 아기를 돌보라고 계집종 항구를 준다 하는 내용으로 십일월 육일 날 그 유복손 별급문을 지었는데, 거기에는 부장공의 아명도 적혀 있고 그 외에 그 당시 사정이 자세하게 적혀 있습니다. 유복손 별급문은 천칠백팔십사 년 정조 팔 년이죠.
감찰공파 가문의 그 최처권이라는 분 집 문갑 속에서 발견이 돼 가지고 가보로서 소장돼 왔었는데 지금은 찾을 수가 없어요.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유복손 별급문은 암계공의 친필일 뿐만 아니라 조선 전기에 만들어진 별급문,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무언가를 특별히 준다는 내용을 기록한 별급문이라는 그 희귀 고문서이기 때문에 골동품으로서의 가치도 적지 않을 겁니다.
설충란은 효령대군의 손자 평성군 이위의 딸과 혼인하여 순창설씨 부인을 낳았는데 설충란의 부인, 사위 통덕랑공, 딸 순창설씨 부인, 그리고 장남 설공찬까지 연거푸 죽어나가는 불행을 당하였다. 천오백십 년 설충란의 처외 삼촌 채수가 생질려 가문이 불행을 배경으로 소설 설공찬전을 지었는데 조정에서 요망한 책이라고 모두 거두어 불태웠는데 천구백구십육 년 묵제일기 속에서 한글로 번역된 설공찬이가 발견되어 한글로 기록된 소설로서 가장 오래된 작품으로 자리매김하였다.
원전 설공찬전은 물론 그 한글 번역본 설공찬이도 그 출처가 명확하고 해서 명실공히 한국 최초의 한글로 기록된 소설로 자리매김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문화 콘텐츠의 그 소재가 되고 있습니다. 채수가 은거하면서 설공찬전을 지은 경북 상주시, 또 설공찬전의 배경이 되는 전, 전북 순창군 등에서는 그 설공찬전의 그 명성을 자기 고장의 문화재로, 문화유산으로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채수가 소설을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그 설공찬의 누이, 즉 통덕랑공배 순창설씨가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은 원한이 있다, 이렇게 묘사를 했어요. 그러니까 그 통덕랑공배가 부장공을 낳고 돌아가신 것을 아니라고 이렇게 적어놨기 때문에 이 자칫 잘못하면은 전체시 가문에 누를 끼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. 중랑장공파 남원종의 십 세 부장공은 비록 그 유복자로 태어나서 고아로서 자랐지만 해도 후손이 굉장히 번성했어요. 봉사공파, 참의공파, 시정공파, 참봉공파, 도사공파, 감찰공파, 그러니까 다 부장공 후손이거든요. 그리고 그 사촌 처남 정황이 지은 묘갈명에도 그 사실이 자세하게 다 적혀 있어요.
근데 그보다 더 이 사실을 명확하게 입증해 줄 수 있는 일 차 자료가 바로 부장공 태어날 당시에 그 할아버지가 적은 유복손 별급문이에요. 그러니까 유복손 별급문은 전주최씨 가문 입장에서는 부장공의 탄생을 입증하는 일 차원적인 자료로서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학계에서도 설공찬전의 배경을 이해할 수 있는 일 차 자료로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. 그렇게 중요한 유복손 별급문이 이백사십 년 전에 발견돼서 가보로 소장되어 왔으니까 어딘가에 분명히 전해하고 있을 거예요. 특히 그 중랑장공파 남원종의 일가님들은 모두 나서서 그 유복손 별급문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조상이 남긴 문화유산을 보존하는 일이기도 하고 가문의 이 명가라는 걸 입증하는 증거로도 되는 것이니까 오늘도 한번 그 저기 서재도 한번 뒤적여 보시고 문갑도 한번 열어 찾아보시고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